세콩이가 다리에 이상한 혹이 난 거예요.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게 너무 혹? 진짜 혹 같은 거죠. 근데 그 혹이 뭐 암으로도 될 수 있고 막 그래서 한참 불안에 떨다가 그래도 원래 보는 원장님한테 봐야 될 것 같아서 갈 수 있는 날 최대한 빨리 잡아가지고 지금 오픈런을 하고 있답니다. 여기 병원 너무 유명해가지고. 그래서 아침 일찍 강아지 병원 오픈런 <laughs> 지금 가고 있어요. 열 시 오픈인데 한 아홉 시 반이면은 간호사분들이 문을 열어줘서 번호를 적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에 맞춰가려고 나왔습니다. 아침 일찍. 콩아 지금 산책할 시간이 없고 우리 이름 적고 나와서 하자. 건너가자. 일로 와. 저희는 먼저 내려가지고 이름을 적고 먼저 적으려고 내렸고요. 자고 오신다고 합니다. 아직 문 안 열, 아직 문 안 여는 것 같은데? 어? 응? 화장실 급했나봐. 무조건 똥이다. 똥! 어, 똥도 야무지게 주었고요.
못 들어가는 거야?
어, 안 열렸어. 미안하지만 지금 나갈 수 없단다? 일로 와. 몸무게 재자, 몸무게.
몇
목줄도 빼고 재자. 일로 와.
일로 와.
괜찮아, 넌 할 수 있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, 쪘다, 쪘어.
십이 점 오. 에이, 비슷하네.
십이 점 오. 아, 눈물 났어. 귀를 아주 바짝 열어놨어. 아, 우리 애기 잘하시지요? 어때? 아, 아!
근데 남, 남자들 여기 구렛나루 전용으로 만들었어.
약간 그런 거지. 마스카라처럼?
어, 마스카라.
네.
음, 잘. 진짜 너무 궁금해. 혹, 혹 보이시죠?
별거 아니었으면 좋겠다.
딸기처럼 달리는 거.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병원에서 하나도 못 찍었어요. 근데 병원 끝나고 붕어빵 먹으러 왔어요. 결과는 두둔.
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
어, 어, 한다, 한다. 아, 어떡해, 귀여워. 형아 어디 갔지? 형아 어디 갔지? <laughs> 귀여워. 아, 조금 쪘네. 아니, 아니, 아니. 콩이 앉아, 앉아. 칠 킬로그램 쪘네. 밥 양을 좀 줄여. 네, 세콩 내려주세요. 일로, 일로. 왜 울었어, 콩아? 어? 왜 울었을까?